자, 휴식 40초. 스쿼트 할 때 중요한 게 이제, 자, 여기 이 자세에서 내려갈 때 엉덩이를 이렇게 뒤로 빼서 이렇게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는 그냥 여기서 밑으로 내린다 생각하고 무릎을 약간 앞쪽으로 나가주면서 너무 과도하게 나가진 않게 무릎이 나가주면서 엉덩이를 아래로 내린다 생각하고 이렇게 엉덩이를 뒤로 빼서 이렇게 앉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밑으로 내려준다 생각하고 이렇게. 자, 2세트. 자, 휴식 40초. 자, 내려갔을 때 발을 쫙 붙인 상태에서 내려갔을 때 발바닥을 세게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일어나면 됩니다.
보폭은 어깨 넓이보다 좀 더 넓거나 너무 넓지 않은 어깨 넓이에서 좀 더 넓은 이 정도 보폭. 자, 마지막 세트는 앞에서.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이 무릎이 발 새끼발가락 쪽으로 나갈 수 있도록. 자, 무릎이 여기서 새끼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무릎이 일자로 나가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무릎은 새끼발가락 쪽에 있는 방향으로 나가주면 됩니다. 자, 마지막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clears throat> 자, 이제 와이드 스쿼트 할 건데, 와이드 스쿼트 할 때는 발이 이렇게 벌어져 있어야 됩니다. 45도 이상. 45도 벌려주고 내려갈 때 엉덩이를 내린다고 생각하고 마찬가지로. 자, 발끝 벌려주고 엉덩이 이렇게 뒤로 빼서 앉는 게 아니라 엉덩이 밑으로 내린다는 듯이 이렇게 하면 여기 내전근과 여기 내측광근 쪽에 큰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와이드 스쿼트 한 세트만. 발끝을 벌리고, 발끝 벌리고, 보폭은 어깨보다 넓게. 자, 엉덩이를 이 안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